안녕하세요. 요가로 몸을 움직이고 마음을 다스리는 삶을 사랑하는 요가 강사 정국인입니다. 저는 18년 전 요가를 시작했고 12년째 요가 강사로 온 오프라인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요가, Pilates, 아로마 테라피, 스트레칭 테라피, 타이 마사지 등 요가에 도움이 될 만한 다양한 자격증들과 현재도 보행 개선, 골프, 척추측만 임산부 등 다양한 과정을 수료하며 꾸준히 공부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하게 될 요가 클래스의 커리큘럼을 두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 상황별 컨디션에 맞춘 요가 수련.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할 때 하기 좋은 요가, 유연성, 근력, 밸런스 능력을 향상시켜 에너지를 곳곳이 보내 피로를 줄이는 요가. 세 번째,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 함께 할 수 있는 요가입니다. 두 번째, 요가가 기반이 되는 통증별 운동입니다. 만성적인 목과 어깨의 통증, 급성 만성 허리디스크에 필요한 운동들, 유산소와 보행까지 우리가 일상에서 통증을 줄이기 위한 운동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호흡에 의식이 없는 요가, 마음이 힘든데 몸이 건강한 삶이란 없습니다. 요가 시작 전 짧은 책명상으로 마음이 요가 수련해야 할 것을 미리 준비하도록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수업에서 만나볼게요. 요가 클래스에서 만나요. 나마스테.